안녕하세요, 카키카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패스 오브 엑자일2 0.3.0 세 번째 칙령 기준으로 스톰위버 연쇄번개 엔드 가이드를 가져왔습니다. 탱킹이랑 딜 둘 다 잡았고요. 내용이 길어서 오늘은 아웃사이더 빙의해서 속 시원하게 갑니다. 자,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이 세팅 얼마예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들의 시세를 쫙 조회해봤습니다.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네, 보시는 것처럼 조회 불가능한 아이템을 제외하고 대략 67에서 87 divine 정도가 나왔고요. 여기에 룬 가격까지 더하면 최종적으로 100에서 110 divine 정도가 들어가는 그야말로 엔드게임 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옵션 타협에 따라 가격은 얼마든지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으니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패시브 트리는 크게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죽지 않는 증오를 쓰는 빌드, 또 하나는 안 쓰는 빌드입니다. 여러분께는 안 쓰는 빌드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훨씬 안정적이고 따라하기도 쉽습니다. 자세한 패시브 트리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POB 링크 남겨둘 테니까 꼭 확인해주세요. 그래도 저는 죽지 않는 증오를 꼭 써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훼손을 두 번까지만 시도하세요. 아시죠? 훼손할 때마다 아이템이 터져나갈 수 있는 거 정말 심장에 해롭습니다. 훼손 옵션으로는 모든 능력치나 마나 재생 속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패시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주요 패시브입니다. 패시브 검색창에 생물, 도관, 신봉자, 굶주린, 고대 이렇게 검색해서 주요 패시브가 최소 6개 이상 붙은 jewel을 사용해주세요. 만약 원하는 옵션이 안 떴다, 그럼 jewel에 divine을 발라서 옵션을 바꿔야 합니다. 이때는 주요 패시브랑 keystone까지 싹 다 바뀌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하고요. 아이템 옵션은 수치만 바뀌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패시브 포인트 소모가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린 POB를 보면서 최대한 포인트를 아끼는 이른바 패시브 다이어트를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체감이 가장 큰 옵션은 바로 심연의 도관인데요. 이게 곡물 점수 100이 있을 때 마나 소모 효율 20%나 늘려주거든요. 두 개만 있어도 마나 소모 효율이 무려 40%나 증가해서 정말 쾌적해집니다. 빌드의 핵심, 어떻게 그렇게 단단하냐? 바로 방어 기제입니다. 첫째, CI 카오스 면역을 챙겨서 카오스 피해를 아예 무시합니다. 카오스 저항을 챙길 필요가 없으니 정말 편하죠. 그 대신 에너지 보호막만 잔뜩 챙겨주면 됩니다. 하지만 에너지 보호막만으로는 불안하죠. 그래서 둘째, 받는 피해의 100%를 마나로 소모하게 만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 보호막이 다 깎여도 바로 죽는 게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마나가 대신 깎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플레이가 정말 단순하고 안전해집니다. 에너지 보호막 달았다, 그냥 뒤로 쭉 빠져서 채우고 다시 싸우면 끝이고요. 진짜 강력한 한 방을 맞았다, 그 순간 즉시 회복 옵션이 달린 마나 플라스크를 미친듯이 연타하면 죽을 것도 살아나는 기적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럼 바피 마나 100%는 어떻게 맞춰요? 제가 다 정리해왔습니다. 먼저 갑옷 속성에서 10%, 룬으로 20%, 목걸이에서 정신인내를 할당하면 10%를 얻고 패시브 스킬 사고의 차크라를 찍어서 16%, 명료함을 찍어서 16%, 전직 노드에서 20%를 챙깁니다. 이러면 총 92%가 되죠. 나머지 8%는 사파이어 jewel에서 4%짜리 두 개를 구해서 채워주시면 방어기제 완성입니다. 여기에 아이템이나 패시브 노드에서 마나 효율을 더 챙길 수 있다면 좋습니다. 왜냐면 마나통 자체가 제2의 생명력이나 마찬가지라서 마나를 많이 가질수록 생존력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추가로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나 시작 속도 가속을 챙겨주면 더 빠르게 더 많은 보호막을 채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초당 1400이 회복되고 재충전 시작까지 걸리는 시간은 1.2초입니다. 그리고 저항은 당연히 전부 75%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아직 냉기 저항이 좀 부족한데 이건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맞출 예정입니다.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POB를 참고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전체적인 방향은 마나, 저항, 에너지 보호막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고요. 마법봉은 투사체 추가 발사나 모든 주문 스킬 레벨을 룬으로 장착해주시면 되고요. 주요 옵션으로는 모든 번개 주문 스킬, 주문 피해, 번개 피해, 마나 최대치, 마나 재생, 시전 속도가 좋습니다. 완벽한 걸 찾기보단 적당히 타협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장화는 빠른 이동 속도를 위해 이동 속도 룬을 착용해줬고요. 집중구는 재충전 시작 가속이 부족하면 저처럼 가속 룬을, 아니면 마나 재생 속도 증가 룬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장갑은 원하는 옵션이 정말 비싸고 제작도 어려워서 저는 사이렌 비닐 장갑 베이스를 사서 부패의 징조를 수십 번 던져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갑옷과 목걸이에서 정신력 옵션을 합쳐서 80 이상으로 맞춰야 합니다. 그게 안 되면 다른 부분에서 타협을 봐야 하는데 이건 잠시 후 스킬 설명 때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반지가 정말 구하기도 어렵고 터무니없이 비쌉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먼저 81레벨 이상 균열 반지 베이스에 모든 저항과 시전 속도가 붙은 4줄짜리 레어 반지를 구합니다. 여기에 심연 에센스와 완벽 정신 에센스를 사용하면 되는데 당연히 모든 저항과 시전 속도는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최대 마나와 훼손 옵션이 붙었죠. 이제 마나 기폭제와 촉진하는 찬미 징조를 사용하고 상위 액자를 바르면 마나 관련 옵션이 뜰 확률이 20% 높아집니다. 접두의 마나 최대치나 전미의 마나 재생이 붙길 기도하는 거죠. 만약 심연 에센스로 전미의 훼손이 붙었다면 미리 훼손시켜서 마나 재생이 뜨는지 꼭 확인하세요. 안 떴다면 망한 훼손이니까 완벽 정신 에센스를 던져서 지워지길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전미에서 훼손으로 마나 재생이 실패했다면 완벽 정신 에센스를 사용했을 때 랜덤하게 한 줄이 제거됩니다. 이때 훼손을 지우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 외에 또 다른 타협 방법은 비싼 타협이 있는데요. 발작의 에센스를 사용하면 마나 재생 속도 증가가 있습니다. 약 2tier 정도인데요. 전미에 붙기 때문에 3분의 1 확률로 훼손 실패된 것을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거되길 기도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빛의 징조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작업했을 때 최종적으로 최대 마나, 마나, 모든 저항, 시전 속도, 마나 재생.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반지를 제작할 수 있고요. 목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목걸이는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먼저 마나와 모든 주문 스킬 레벨이 붙은 매직 아이템을 구매합니다. 여기에 상위 풍요 에센스를 바르면 전미의 아이템 희귀도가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하실 것 같아서 미리 보여드릴게요. 왜 희귀도를 붙이냐? 희귀도는 그 어떤 태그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뒷부분에서 제작할 때 특정 옵션을 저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 다음 좌측 찬미, 상위 찬미, 상위 액자를 사용해서 접두를 꽉 채우면서 정신력이 뜨길 기도해야 합니다. 안 떴다면 좌측 강령술과 빗장뼈로 훼손시켜서 3분의 1 확률로 쓰레기 옵션이 날아가길 빌어야 합니다. 훼손에 성공했다면 심연메아리 징조로 훼손 옵션을 확인해서 높은 정신력을 띄워줘야 됩니다. 여기에서도 실패하면 완벽 강화 에센스로 훼손이 지워지길 바라는 3분의 1 도박을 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게 실패하면 네, 베이스부터 다시 구해야 합니다. 만약 정신력이 잘 떴다면 시전기폭제를 바르고 촉진 찬미, 동질 찬미, 상위 액자를 사용해서 시전 속도나 마나 관련 옵션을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완벽 강화 에센스로 접두한지를 날리고 일반 방어력을 붙이는 극한의 도박도 있는데 이건 생존력을 더 높여주지만 정말 큰 도박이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방금처럼 마지막에 동지를 사용하기 위해서 희귀도를 붙여줬습니다. 모든 주문은 시전과 잼이고요. 마나는 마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접두가 꽉 채워진 상태에서 전미를 저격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마나와 시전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고 동질이기 때문에 유사한 태그와 또한 시전에 대한 퀄리티를 발라줘서 제작 가중치가 20% 더 높아지게 됩니다. 정확하게는 29.963 곱하기 1.2가 되겠죠. 만약 접두에서 방어력, 공격, 피해, 생명력이 떴다면 전미에서 촉진과 동질 작업을 할 때 다소 위험할 수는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작업을 한다면 지금과 같은 목걸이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스킬 세팅입니다. 이것도 POB를 따라 하시는 게 베스트지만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드릴게요. 스톰위버는 스킬을 여러 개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빠른 시전 3번 사용하는 걸 선호합니다. 이건 취향이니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폭풍 보주 세팅이 취향이 갈리는데요. 볼트 6개를 발사한 후 만료되면서 번개 주입을 생성하는 세팅이 있고 지속시간 12초짜리를 극단적으로 줄여서 빨리 만료시키고 주입을 얻는 세팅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볼트 발사 세팅이고 POB도 동일합니다. 만약 지속시간 단축 세팅을 하고 싶다면 과잉 2번, 지속시간 압축 2번, 고통격화 3번을 사용하면 보시는 것처럼 보주 지속시간 3.24초 뒤에 만료되면서 번개 주입이 생성됩니다. 사냥은 주로 연쇄번개, 구형번개, 번개 차원 이동으로 하실 거고요. 보스전에서는 반드시 구형번개와 번개 차원 이동으로 감전을 충분히 걸어준 다음에 안전한 곳으로 빠져서 마나 폭풍과 번개도관으로 폭딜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 순서만 기억해도 보스전 난이도가 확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 빌드의 마지막 퍼즐 바로 정신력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마법사와 신성모독이라는 스킬 때문인데요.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 대마법사와 신성모독 gem은 둘 다 퀄리티 20%를 만들어서 점유 효율을 꼭 챙겨주시고요. 신성모독에는 고조된 저주를 연결하면 점유량이 1.4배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 점유량 60에서 10% 해서 54가 되거든요. 54에 1.4를 곱하면 75.6, 즉 76의 정신력을 소모하게 되죠. 여기에 대마법사의 점유량 90을 더하면 총 166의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시스템상 167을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신력이 13 남습니다. 최소값은 167까지 맞춰주셔야 하는 겁니다. 만약 고조된 저주를 안 쓴다면 정신력이 더 널널해지니까 146까지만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처럼 똑같이 정신력이 13이 남았다면 명상 1번을 끼워주시면 딱 정신력 13을 소모하기 때문에 0으로 딱 떨어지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연쇄번개 빌드의 엔드게임 가이드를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꼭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키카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